안녕하세요. 1월 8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부로 진행할 컨텐츠는 Don't Drop the Cake고요. 영상에 앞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 자, 프롤로그라고 써져 있는 게 이게 아직 정식 출시가 안 된 게임이에요. 그래서 되게 짧거든요. 짧고 그냥 맛보기, 그 앞서 해보기 같이 데모 버전이라 한번 해볼게요. 레벨을 선택하라고? <laughs> 보통? 이게 어떤 게임이냐면 케이크를 내가 배달을 해야 되는데 떨구면 안 돼. 떨구면 안 돼요. 일단 노멀로 한번 해볼게요. 노멀. 노멀. 이게 그 케이크를 떨구지 말면서 가야 돼가지고 어려울 수 있어. 하드 찍먹 해보자고? <laughs> 안 돼. 안 돼. 일단 노멀, 노멀. 자, 이동은 WASD. 그리고 케이크는 마우스를 좌우로 해서 균형을 맞추라네. 오케이. 넌 케이크를 떨구면 뒤질 것이다. <laughs> 뭐야? <laughs> 아니, 왜? 왜 케이크를 떨구면 죽는데? 뭐야, 시작부터. <laughs> 뭐야? <laughs> 아니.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 됐다. 갈게요. 뒤에 뭐, 잠깐. 뒤에 못 돌아오는 거구나. 잠깐만, 잠깐만. 뒤를 어떻게 봐, 그러면? 아, 이렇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이상해. 아, 됐다. 가자, 가자. 아, 이거 흔들림이 장난 아닌데? 이거 내가 마우스를 가만히 둬도 자꾸 흔들려. <laughs> 아, 맵 구경하고 싶은데 이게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화면이 왜 이래? 씨. 아, 잠깐만. 에.
휴. 아, 그 조작이 <laughs> 너무 이상해. 아, 자, 아, 이거 뭐야. 수직으로 움직여. 됐다. 아니, 됐어. 이 키. 아, 다행이다. 아, 뭐 튀어나올 것 같지 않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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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쉬운데? 어, 뭐야. 어, 씨, 잠깐만. <laughs> 액자 따위. 휴. 달려, 시프트 없나? 잠깐, 시프트 달리기. 오, 잠깐, 잠깐. 미친. <laughs> 아, 이거 뭐야. 달리는 거 왜 이래? 아니, 시프트 눌러봤는데. <laughs> 아, 씨. 이거. 아니, 접시를 들고 가면 되잖아. 이 빡통씨. <laughs> 왜 도마 위에다가 얹어가지고 접시를 잡으면 되잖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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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같은 방 같은데? 어, 무난하다. 응? 달려봐. 달려. 멈추지 말고 가. 어, 잠깐만. 누가 문 두드렸는데? 오른쪽에서 문 두드리는 소리가. 좋았어, 좋았어. 이게 오른쪽 키를 누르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돌아. 한 바퀴를. 열받아. 아, 아. 이거를 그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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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다른 맵이다. 마우스는 이렇게 이렇게요. 그냥 이거밖에 안 돼. 마우스를 좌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나. 이거를 그러면은 가려면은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됐다. 휴. 어? 아씨, 뭐야 저거 손. 어? <laughs> 어? 뭐지? 딸기 시럽?
어? <laughs> 안 무서워. <laughs> 안 무섭다고. 내 시야는 지금 시점은 케이크에밖에 고정이 안 돼 있다고 지금. 뭐야? 에? 길이 있는 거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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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이거? 어, 씨. 여기서 실수하면, 어! 어, 뭐야? 다리가 지멋대로 움직이는데? 잠깐만. 어? 이거 뭐야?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다리가 흔들다 다리. 씨. <laughs> 아니 이거 서커스 아니야? 이 정도면은? 배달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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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체 깨고 말려. 어, 뭐야? <laughs> 다른 배달은 떨어졌어. 실패했나봐. 아, 봤어? 사람 떨어진 거. 회색 옷 입은 사람. <laughs> 어, 쉽다 쉬워. 뭐야, 또 누가 불 꺼놨어. 오. 어? 뭐야? 에? 뭐야, 뭐야? 뭐야? 어? <laughs> 어? 아, 죽은 거야? 엔딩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씨. 엔딩 아니었어? 아, 제가 시킨 거 아니었어? 아니, 이걸 어떻게 피해? 뒤돌아서 피하라는 건가? 아니, 뭐. 어, 씨.
아니, 뭐 어떡하라고. 길이 없는데? 저쪽 옆문으로 갔어야 되나? 어! 안 돼! <laughs> 아, 옆에 문 열고 나가야 되나 봐. 아, 다시, 다시. 알겠어, 알겠어. 어. 아! 아, 미친. 아! <laughs> 아니, 이거 도는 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아씨. 아, 이속이 너무 빨라, 쟤. 잠갔어. 아, 뭐 얘한테 주는 거야? 왜? 작동 눌렀는데? 나가는 건가? 갔다. 아, 갔어, 갔어. 갔네. 옆에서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뭐야? 어? 근데 왜 화살표가 저기 있지? 뭐야? 앞에도 길이 있다는 거 아니야? 어. 문이 또 있는데요? 설마 쟤 날 찾아다니고 있나? 어? 뭐야? 장가. 발소리 들렸어요? 아, 이걸 다 켜야 되나 보다. 아. 발소리. 아니, 이렇게 해서 도망다니라고? 이거를?
잠갔다가 열었어요, 다시. 아, 이거 설마 모든 문을 열고 들어가서 작동을 시킨 다음에 마지막으로 일로 가는 거 아닐까? 이렇게. 오이? 큰일 났어. 잠그기. 휴. 이거 뭐야? 장애물인가? 이거. 에이, 공 하나쯤이야. 됐어. 아, 접시 잡으면 되지. 멍청이가, 씨. 됐지. 아, 여기다, 여기. 안 들리죠, 발소리. 아! 아! <laughs> 3개 더 해야 돼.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 아! <laughs> 씨발. 아, 저 새끼 따라온다. 잠깐만. 잠깐. 아, 미친 잠갔는데. <laughs> 아니, 이거 뭔 소리야? 머리 돌려서 꽃으로 바꾸는 소리야? 설마 1부터 2? 아, 오징어 게임 같지 않아? 어? 뭐야? 설마 저장이 된 건가? 좋아, 좋아, 좋아. 왼쪽부터 돌아올까? 헉, 뭐야? 누구 사진이야? 1, 2단인가? AI 사진 같기도 하고. 손가락이 좀 이상한데. 네. 여기다. 오! 안전하게. 아. 아. 잠깐만. 발소리 나잖아. 아! 진짜! <laughs> 아니, 화면을 돌리는 게 이게 마우스로 돌리는 거로 우리는 배워왔잖아. 그렇게 화면 돌리는 거. 화면을 돌릴 수가 없어, 이거. 이 켜져 있고.
아, 나. 아, 나 적응했어, 이제. 뛰어갈 거야. 아, 잠깐만. <laughs> 아, 안 되겠다. 뛰는 건 안 되겠어. 뛰는 거는 안 돼, 안 돼. 좋았어. 켜져 있죠? 아, 킨 건 저장돼 있네. 제발. 오른쪽에서 발소리. 제발. 야! 아, 잠갔어. 이거 왔던 데인데? 갔나? 왼쪽으로 갔어. 갔지? 어디로 가야 되지? 휴. 빨리빨리. 여기 아까 했던데. 설마 앞에서 나오지 않겠지? 두 곳이 어디지? 여기 발소리가 가까워지는데. 네네네네네. 네. 안 돼. 내 뒤에서 쫓아오고 있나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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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 됐다. 와. 우와. 어. 그거 같지 않아요? 반반 유치원? 반반 유치원 같아. 저쪽으로 갔다. 멍청한 녀석. 하나 남았나 이제? 하나? 단 하나. 하나. 근데 어디지? <laughs> 어디지? 저 할머니랑 할아버지 사진이지 저거. 그러면 여기일 텐데. 여기밖에 없어 이제. 좋았어. 어? 어? 어! <laughs> 씨! 문 열어! 잠깐! 와! 됐나?
저것만 키면 돼. 알로에 뭐야? 회의실에 웬 알로에가. <laughs> 됐다. 이제 그 철장 있는 대로 가자. 근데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사람이 왜 다 꽃의 형상으로 바뀌어 있는 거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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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출구 어디지? 출구로만 나가면 돼. 우와, 씨! 아니, 뭔데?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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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갈 수 있어! <laughs> 잠깐. 갈 수 있어. 오. 됐나? 어? 뭐야? 설마 엔딩? 브금이 엔딩스러운데? 아, 뭐야! <laughs> 피해야 되는 거였어? 아, 뭐야! 아니, 피할 데가 어디 있었어? 뒤로 가는 건가? 아닌데? 주먹 사이로 비껴서 통과하는 건가? 오. 뭐야, 뭐야. 그래서 도망가야 되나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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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빨리 와. 어, 뭔데? 아니, 뭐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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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친. 아, 이거 착시현상 뭐야? 일부러 속게 하려고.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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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오, 살았다. 뭐야, 설마 스테이지 2는 아니겠지, 이게? 어? 뭐야? 에? 뭐야, 얘한테 주는 거였어? 어? 뭐야?
<laughs> 저게 뭔데? 아니, 왜 케이크 한 입 먹고 왜 터져서 죽는데? 이거 뭐 병균 들어있는 케이크였어? <laughs> 아니, 이거 무료 앞서 해보기예요. 돈 주고 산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뭐야? 케이크 못 먹게 backstab 했다고? 근데 그럼 왜 배달을 한 거지? 아니, 꽃대가리들 도망가가지고 걔네 피해서 먹으라고 내려놓은 거잖아, 주인공이. 쟤한테 줄 게 맞으니까 내려놨겠지? 근데 왜 먹으려고 한 거를 왜 backstep으로 왜 피한 거야? 아니, 주인공이 더 이상한데 왜 가져가서 왜 못 먹게 뒤로 뺀 거지? 왜 뺀 거지? 이게 아직 정식 출시는 안 돼갖고 그냥 딱 여기까지야. 분량이 한 20분 분량의 게임이거든요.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굳이 하드 모드로 한 번 더 하고 싶진 않아. 아, 재밌었고요. 녹화는 끝.